자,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KCC창호유리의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은 어디 현장이냐면요, 여기 인천 남동구 만수동에 있는 이삭 아파트예요. 여기는 한 20 몇 년 됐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사장님이 올 여름에 이사를 했대요. 작년 여름에 이사를 했는데 인테리어가 다 돼 있어서 이걸 이사를 왔는데 사실은 안 돼 있더래요. 그래서 보니까 뭐 착장이고 다 엉망이라 춥고 그래서 샷시 교체를 오늘 가장 또 추운 날에 또 공사를 하게 됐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 현장이 세탁실이고 어디고 모든 게 다 이쁘게 나와가지고 한번 둘러보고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잠깐 따라오실래요? 이쪽 주방도 242라는 모델로 해가지고 이중창을 했고요. 한 창, 두 창 이렇게 한 번 열고 한 번 여는 게 이중창. 이렇게 표면이 적죠. 이게 단열이 잘 되는 창은요, 이렇게 좁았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22mm 정도 쓴다 그러면 이게 넓어져요. 그러면 단열이 좀 잘 되겠죠. 그래서 창은 이렇게 적어도 이렇게 창은 좋은 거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 터닝 도어는 원래 사장님 인테리어 돼 있던 거 그냥 이사 오시면서 쓴 건데, 여기가 이제 예술이에요. 여기가 지금 그 세탁실인데 이게 건조기예요. 건조기인데 뭐 이보드까지 다 붙여가지고 뭐 겨울에 막 너무 언데요. 그래서 이보드까지 다 붙여서 했고, 보일러실을 사장님이 안 가는 대신에 아예 막아달라고 하더라고요. 막아달라고 해서 저희가 그걸 싹 막고 그렇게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했으니까 보일러실도 안 추울 거예요. 자, 이제 이게 확장방인데, 확장방이 이 방이 들어오기만 들어오면 썰렁해요. 썰렁한데 창을 싹 교체하고 나니까 되게 온화해졌어요. 온화해졌고, 여기다 이제 벽도 이보드 붙였고, 이 속에도 33T 넣고 폼 다 싸가지고 또 이보드 붙여서 이쪽 벽까지 이렇게 했으니까 이 방은 안 추울 거예요. 여긴 보일러를 깔았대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저희네가 이제 공사를 많이 해보지만은 이 창도 1등급 창호예요. 그래서 열 관리율이 잘 나오는 창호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안 춥고 겨울에 이제 따뜻하게 사실 거예요. 근데 가장 오늘 추운 날이 영하 오늘 10몇 도 갔어요. 갔는데 저희네가 그래도 추운 겨울에 그 폼이 영하 20도에 쓰는 폼을 썼기 때문에 뭐 문제 없이 해결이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쪽 한번 갈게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이쪽에 한번 보면은 이쪽에도 저희네가 이제 밖에도 이렇게 했고, 창을 단창을 했지만 단창이라도 되게 좋은 창호예요. 그래서 이런 창호도 되게 좋고, 밑에 실리콘도 막 실리콘 한번 보여줄래요?
실리콘 한번 보세요. 이렇게 미장을 쳐버려야 아래쪽으로 이거 미리 안 새죠. 그래서 저희는 한 번 공사를 하더라도 제대로 공사한다. 예. 늘 성상문 이사는 항상 제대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 잠시만요. 이제 이 집이 좀 특이한 점이 뭐냐. 요 방을 했는데 우리가 보통 일반 업체는 230을 해준다, 235를 해줘요, 우리는. 근데 우리 사장님이 242라는 그 확장창을 했어요. 확장창을 해가지고 했는데 방은 되게 온화하고 외창에 쓰는 창을 내창에 넣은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여기는 사장님이 이사를 오셨을 적에 밖에 창은 옛날 창이고 안에 창을 뉴프라임을 한 장을 댔어요. 됐는데 밑에 단열을 너무 안 해놨어요. 그래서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그 영상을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 엉망인 데를 저희네가 안에 단열재 33C 넣고 다 해가지고 했고, 특히 이 속이 다 비어 있었어요. 이 속이 다 비어 있는 거를 제가 단열재 다 집어넣어가지고 다 마감을 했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쪽이 외벽이에요. 외벽인데 이 복파기장이 있으니까 이 외벽에 물이 줄줄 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내가 2보도 한 장 쳐가지고 이 속에 쳐가지고 이 속에다 2보도 한 장 쳐서, 그리고 복파기장 우리가 재조립 해드렸어요. 이렇게 자 해드렸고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저희가 2보도 다 치고 밑에도 다 치고 벽돌 다 개고 제가 사진 다 찍어 놓은 거 있거든요. 이따 좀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밖에도 실리콘 넉넉히 쳤고요. 이제는 저희네가 이제 공사를 하다 보니까 부동산 경기가 없어요. 집 이사 간 사람이 없어요. 살고 있는 집이 많아요. 이 집은 살고 있는 집이거든요. 그래서 살고 있는 집도 하루만 맡기면은 집이 20년 편하다. 그래서 웬만한 청소까지 다 해드리니까 사장님 말씀만 해주세요.
네.
얼굴 안 나와도 돼요.
네.
그래서 저기 딴 게 아니고 여기 이제 이사 오셔가지고 이제 사장님도 내 영상을 한 6개월 보셨다며요.
음. 네, 6개월이요.
6개월 보시고 딴 데 이제 견적 여기도 보시고 저기도 보셨는데 이제 믿음이 가서 이제 저한테 한 건데요.
네네. 예.
지금 첫째적으로 와서 보니까 막 예를 들어서 여기를 뭐 커튼을 치거나 그러면 막 바람이 막 숭숭 들어오고 그런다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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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확실히 창호는 이렇게 해놓으면, 그러니까 집을 사고 들어올 적에 문제가 사실을 고쳐야 돼요.
예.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살림 다 하고 그냥 하려면 골치 아프거든요.
예. 예. 예.
그래도 사장님 아침에는 막 너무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이걸 오래 해놓으니까 집이 새 집 같죠.
네네.
예, 그래서 앞으로 잘 쓰시고요.
맞아. 네.
난방비에서도 그 비용이 빠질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하신 거니까 앞으로 선전 많이 해주시고요.
네.
저는 이제 워낙 고객층이 많아요. 많아서 소개가 많으니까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음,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공사를 마치겠습니다.
네, 추운 날씨에 우리 저 성 이사님하고 직원들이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